2025년 5월 22일 홀리리치 긍정확언입니다. 이 시까지 힘차게 외쳐 빵! 뛰 전에 크리스티나 퍼피님, 최상원 집사님, 양볼카 제 머리, 우리 영수 명수, 테드쌤 늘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축구공은 둥글다 제목 다 아시는 얘기지만 축구공은 둥글다. 저는 이 말을 자주 떠올리려고 합니다. 오늘 새벽에 토트넘과 맨유의 유로파 결승전 결과가 나왔죠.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거의 최초일 것 같은데요. 유로파 결승전에 토트넘이 우승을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누구도 어느 쪽도 응원하기 힘든 상황이었죠. 뭐 저희 형은 맨유의 정말 엄청난 팬이고, 그리고 둘 다 멸망전이었어요. 두 분 둘 다 16위, 17위 막 리그에서 거의 뭐 강등권까지 가까이 갈 정도로 이번에 부진했는데, 그런데 유로파 하나가 우승을 하게 되면 챔피언스 리그까지 나갈 수 있는 출전권을 얻고 엄청난 수익이 생기니까 그럼 그런 좋은 선수들을 또 다시 얻어올 수 있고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아니면 이제 지면 대신에 아무것도 없는 그렇게 되는 건데, 맨유는 또 몇 년 전에 그래도 우승했었죠. 한번 16년인가 그리고 또 다시 우승을 노렸는데 한 번은 또 졌고 결승에서. 참 이게 무슨 얘기하고 싶냐면요, 영원한 승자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좋아하고 정말 응원했던 메시, 호날두든 뭐 대단한 선수들 있지만 그 사람들도 자기만의 뭐 그 와중에도 엄청난 게 우승을 끝까지 다 해본 메시는 월드컵까지 우승했죠. 근데 그것까지 가기까지 수많은 결승전의 실패와 좌절과 절망도 있었거든요. 우리나라도 정말 4강 간 이후에 그 다음부터 그 정도 거의 16강까지 이후는 또 못 갔죠. 근데 우리가 독일을 이겼을 때는 우리가 떨어졌을 때예요, 이미. 그죠? 그러나 2018년도 월드컵이죠. 그죠? 독일을 우리가 이겼는데 독일은 전 월드컵 우승국이었고요. 그런데 16 아예 예선 탈락했죠. 저희한테 질 때 저희가 얼마나 악착같이 했습니까? 그때 목숨 걸고 했고, 영원한 승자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배울 수 있는, 우리도 이길 수 있다는 거, 그죠? 하지만 우리도 질 수 있다는 거. 그걸 보면서 정말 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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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이 답이다. 겸손만 왜 답이냐면요, 겸손은 진짜 힘든 거예요. 겸손만큼 힘든 게 없어요. 해보니까 아주 조금만 지나도 내가 사람들이 온 마을, 한 사람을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내가 얼마나 힘들게 이 자리까지 왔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람들의 도움과 여러 가지로 왔는데 조금만 지나면 어때요? 내가 온 것 같거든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라떼가 나오고 라떼란 말이야. 뭐 옛날 얘기하고 남들 가르치고 바로 앞에 또 깜깜한 거 많아요. 그러니까 겸손해야 돼요. 근데 이게 저 자신한테 하는 말이에요. 이게 너무 싹 올라오는 이 교만함이 얼마나 즐겁고 즐거운 쾌락인지 몰라요. 희열인지 몰라요. 근데 이게 거짓 평안이에요. 이상한 불안을 주거든요. 참된 평안은 아무 부러울 게 없어요. 아무것도 바랄 것도 없어요. 바닥, 마음, 겸손 상태는 마음이 바닥일 때예요. 정말 좋은 바닥.
바닥인데 참으로 욕심 없이 지금 주어진 걸로 감사한 거, 모든 게 감사한 거. 다 잃었을 때 깨닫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인생이 하나님이 전도서, 솔로몬 전도서 나오지만 즐거운 있을 때는 기뻐하고 찬양하고요. 힘들 때는 생각하라 그래요. 기도하고 생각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앞길을 이걸 섞어서 주시면서 고난과 기쁨을 앞일을 예상치 못하게 했다. 그게 신의 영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내가 낭망한 상태라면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올라갔다면 이제 내려갈 일밖에 없다는 거. 전성기가 제일 무서운 말이라고 손웅정 감독이 그랬어요. 손흥민 아버지 손웅정 감독이 전성기는 이제 내려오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성기가 늦게 올수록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마음으로 오늘 주어진 거 힘드시겠지만 어렵겠지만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이전 걸 떠올려야 돼요. 이전 걸 계속 기념해야 돼요. 성경에는요, 계속 옛날 걸 자녀들한테 들려주라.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들려주라 그래요. 까먹지 말라고 기념하라 그래요. 그만큼 잘 까먹고 교만해지니까요. 예. 힘차게 자 보겠습니다. 1, 7, 9, 3, 5, 7, 5, 거룩한 부자 됐다. 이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 얻었다. 3 우리 아들 딸 우리 쪽분 하나님 격정만 하나 자기 자가 깠다. 4 우리 회사는 행복한 하나들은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5 난 자산하고 튼튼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6 3천만 원 11조 했고 600만 원 성경을 했다. 8 강의 교수기 잘하는 강사자가 됐다. 9 전자책을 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 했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차량도 됐다. 12 영어랑 7개국 마스터해서 소통 전문가로서 빨았다. 13 10년의 도서관 예배당 강남권 얻어서 사람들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15 성경 3번 통독했다. 16 우리 아들 딸 AI 끌려다니지 않는 스마트폰 게임기에 빠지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 17 주식 부동산 경쟁 마스터해서 재테크 전문 됐다. 18 남을 도울려 뛰 나를 돕는 일이 됐다. 19 축구 선교했다. 20 모든 공명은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 네, 오늘 또 만나요.